이 절에서 육 절의 말씀. 기도를 계속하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 있으라.
또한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되 하나님이 성도한 은혜를 우리에게 열어주사 그리스도의 비밀을 말하게 하시기를 구하라. 내가 이 일 때문에 매임을 당하노라.
그리하면 내가 마땅히 할 말로서 이 비밀을 나타내리라.
외인에게서는 지혜로 행하여 세월을 아끼라.
너희 말을 항상 은혜 가운데서 소금으로 맛을 냄과 같이 하라. 그리하면 각 사람에게 마땅히 대답할 것을 알리라. 아멘, 아멘. 오늘의 본문 말씀 골로새서 사 장 이 절에서 육 절의 말씀은 우리 모두가 잘 알고 있는 바와 같이 사도 바울이 로마 감옥에서 최초로 처음으로 쓰여진 옥중서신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의 이 본문 말씀을 대하면서 우리가 가지게 되는 생각이 하나 있습니다. 과연 우리가 그 로마 감옥에 갇혀있는 그 사도 바울이 어떠한 성령의 감화감동으로 말미암아 이 골로새서에 있는 교인들을 향하여 이 글을, 이 성경을 쓰게 되었는가, 그 기자의 심정은 어떠하였는가에 대하여 곰곰이 생각하여 보았습니다. 과연 이 전하여지는 이 서신을 통하여서 사도 바울은 과연 무엇을 골로새서 교인들에게 말하고 싶었던 것이었겠습니까? 오늘 이 시간 바로 이 새벽 이 예배, 이 생명수 이 시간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여 어떠한 말씀을 하여 주실 것인가에 대한 그 벅차오르는 기대감과 그 심정을 가지고서 오늘의 말씀을 대하였을 때 진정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여 그 주시는 은혜의 말씀을 우리의 마음에 새겨지는 그런 아름다운 역사, 그 생명의 역사가 있을 것입니다. 본문 말씀을 보시게 되면 이 절에서 말씀하여 주십니다. 기도를 계속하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있으라 말씀하여 주십니다. 우리가 잘 알고 계시는 바와 같이 기도는 어떠한 것이라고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까? 기도는 바로 하나님과의 교제, 그리고 하나님과의 동행을 의미하는 우리의 인간적 행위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기도를 가끔은 내 자신이 원하고 내 자신이 바라는 것만을 바라며 그것을 향하여 기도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실질적으로 보았을 때 진정한 크리스찬의 기도의 목적은 무엇이냐면 바로 영적 생명력을 우리가 취하는, 섭취하는 하나의 방법임을 여러분은 잘 깨달아 아셔야 되는 것입니다. 잘 알고 있는 바와 같이 기도에는 금식 기도도 있을 것이며, 그리고 철야 기도도 있고 작정 기도도 있고, 그러한 기도 가운데 가만히 보면 공통점이 하나 있습니다. 거기에는 바로 우리 인간의 본능을 다 죽여야 된다는 것입니다. 철야 기도가 잠이 밀려오는 그 잠, 우리가 가끔 예배 시간에도 잘 졸잖아요. 그런데도 그 잠을 멀리하고서 그 수면 욕구, 우리 인간에게 가지고 있는 삼 대 욕구가 있지 않습니까? 그 욕구를 다 우리가 없애버리고 그것을 억누르고 그렇게 드려지는 또 금식기도, 특히 저처럼 밥을 좋아하는 사람은 밥을 굶으라 그러면 그것은 너무나 힘들고 어려운 일이지만, 그러한 가운데서도 하나의 마음을 향하여, 하나의 목적을 향하여 성취하고자 하는 것을 향하여 우리는 금식하며 철야하며 작정하며 그렇게 기도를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오늘 이 기도를, 이 본문 말씀, 이 절의 본문 말씀을 대하면서 제 마음속에 드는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는 기도를 할 때 가장 기도로서 하나님께 나아갈 때 가장 바람직한 기도는 믿음의 기도라고 제 마음 가운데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기도가 끝날 때쯤에는 우리는 어떠한 기도를 해야 하는가? 감사의 기도를 올릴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다 보면 우리는 이 기도를, 기도에 집중하다 보면 우리가 원하고 바라는 것을 향하여 우리는 그것을만을 향하여 기도하는 경우가 있다 보면 우리는 감사에 대한 그 생각이나 감사에 대한 표현을 잃어버리는 경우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 이 순간 이 자리에 앉아있는 우리가 생각해 보았을 때 하나님께 감사드리지 않을 수 없음을 우리는 잘 알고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무엇이간데 이 자리에 앉아서 우리의 그 생명을 새롭게 거듭난 생명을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우리의 삶을 온전히 살아갈 수 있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그 축복과 은혜 가운데 우리가 머물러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 감사의 제목이 차고 넘치는 것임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감사 기도를 드리는 가운데 깨어있으라고 말씀하십니다. 깨어있는다는 것은 어떠한 것입니까? 우리는 잠들 수 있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야 우리는 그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한계를 우리는 잘 깨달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를 드리는데도 불구하고 그 기도에 응답이 없다 하여 우리는 낙심하거나 낙담하거나 그러한 영적인 그런 두려움에 휩싸이지 말아야 되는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그 때와 그 하나님의 계획하심에 따라 하나님의 섭리에 따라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여 주실 때가 있고 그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지 아니함도 곧 기도의 응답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삼 절에서 말씀하여 주십니다. 또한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되 하나님이 전도할 문을 우리에게 열어주사 그리스도의 비밀을 말하게 하시기를 구하라. 내가 이 일 때문에 매임을 당하였노라. 사도 바울이 이렇게 말합니다. 나를 위해서 이 일, 여러분 골로새서에 계시는 여러분, 나를 위해서 기도하여 주십시오. 이 영적 리더인 바울을 위하여 기도하여 달라고 말합니다. 어떠한 내용의 기도를 사도 바울은 기대하고 있습니까? 세상의 것을 그는 간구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오로지 복음 전파할 수 있는, 그렇게 전도할 수 있는 기회와 그런 환경을 만들어 달라고 이 사도 바울은 골로새서 교인들에게 그 기도를 간구함으로 부탁하였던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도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함께 하시는 우리 담임 목사님을 위하여 우리는 기도와 간구로서 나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함께 앉은 성도 여러분께서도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우리 모든 것이 복음 전파를 위하여, 영적 리더를 위하여 우리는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하나의 공동체를 이루어가는 데 있어서 필요한 그러한 기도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본문 말씀을 보면 그리스도의 비밀이, 그리스도의 비밀은 무엇입니까? 바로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그 십자가 대속의 그 십자가 사랑을 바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한 단어로 줄이면 그리스도의 비밀은 바로 복음입니다. 모든 사람을 구원하며 그 진리로서 그 구원을 알지 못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사망에 이르고 있는 그들을 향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 그 살아있는 생명의 역사를 그들이 누리며 살아갈 수 있게 하는 것, 그 그리스도의 비밀을 전하는 사명자의 모습, 바로 이 자리에 앉아 계신 여러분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사명임을 깨달아 알아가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비밀에 말하기를 구하고 내가 이 일 때문에 매임을 당하였노라. 내가 이 일 때문에 어떤 일입니까? 바로 복음을 증거하며 복음을 전파하는 그 일로 인하여 로마 감옥에 갇혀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정말 우리가 하나님의 섭리를 느낄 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로마에서, 로마에서 바로 시작되어지는 그 기독교의 그 전파의 역사는 우리는, 우리 사람은 감히 상상할 수 없는 그러한 일입니다. 그 당시 전 세계를 지배하고 있던 그 로마의 모든 길은 로마로 통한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 길을 바로 하나님께서는 그 생명의 길로 이어 나가셨던 것입니다. 복음 전파하는 길로 그것을 사용하셨던 것입니다. 그 로마의 강대국인 그 로마의 그 힘을 하나님께서는 오히려 복음 전파하는 곳으로 돌리셔서 사용하셨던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우리 인간은 감히 생각할 수 없고 깨달을 수 없는 그 하나님의 섭리가 머무는 삶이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사도 바울이 이 감옥에 있으면서 복음 전도의 그 기회를 갈망하고 그 옥중에서조차도 사도 바울은 복음을 전파하였습니다. 그 말씀이 사도행전 이십팔 장 삼십 절에서 삼십일 절에 그 말씀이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온 세상을 향하여 이제 복음이 전파되어지는 그런 역사가 이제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사절의 말씀을 보면 그리하면 내가 마땅히 할 말로서 이 비밀을 나타내리라. 마땅히 할 말, 여러분께서는 정말 이 세상을 향하여 마땅히 할 말은 무엇입니까? 나의 자기 자랑입니까? 내가 가진 모든 것을 자랑하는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그것을 여러분은 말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이제 크리스찬인 우리는 바로 사도 바울과 마찬가지로 마땅히 할 말은, 우리가 마땅히 할 말은 이제 복음밖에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시어 사명을 주셨고 그 사명을 우리에게 사명자로 거듭나게 하셨고, 또 하나는 복음 이외에는 이제 구원이 없다는 것을 우리는 너무나 잘 깨달았습니다. 복음을 나타내는 것이 사람의 지혜와 그 수단으로서 나타낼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성령의 계시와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는 그 복음 전파의 사명을 감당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께 전적으로 의지하며 그 담을 뛰어넘고 적진을 향하여 달려나가는 것입니다. 저 죽음의 땅, 저 죽어가는 영혼들을 향하여 이제 우리는 발벗고 그곳을 향하여 달려나가는 것입니다. 그 말씀이 바로 오 절에 나와 있습니다. 외인에게 대해서는 지혜로 행하여 세월을 아끼라 말합니다. 여기서 외인은 무엇입니까? 바로 불신자를 말하는 것입니다. 바깥 사람들, 그리스도 안에 있지 못하는 그 사람들, 그 바깥 사람들을 향하여 우리는 어떠한 것을 하여야 되는 것입니까? 하나님을 모르고 하나님을 믿지 못하고 그리고 하나님을 떠나 있는 그 사람들을 향하여 우리는 이웃사랑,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새로운 계명을 주시지 않았습니까? 하나님 사랑, 이웃사랑을 주시지 않았습니까? 그 이웃사랑의 실천 중에 가장 큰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죽어가는 영혼들, 그 불쌍한 영혼들을 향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며 우리의 삶으로 고백드리는 그것입니다. 그것을 행하며 살아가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아멘.
외인에 대하여서는 지혜로 행하여 세월을 아끼라고 말씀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우리의 이제 우리에게 주어진 공간과 시간이 있습니다. 그 가운데서 우리는 정말 사명자의 그 본분을 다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그 불신자들을 향하여 우리의 삶을 그들에게 고백하는 것입니다.
우리 크리스찬들은 말씀을 통하여 성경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지만 그 불신자들은 하나님을 믿지 못하고 떠나 있고 그리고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은 누구를 보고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겠습니까? 바로 여러분입니다. 바로 여러분 자신을 보고서 저 사람이 믿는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인가를 철저하게 보여줄 수 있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그것이 바로 이웃사랑입니다. 나 이외 타인을 사랑하는 것, 그 사랑하는 그 가장 고상한 사랑이 무엇이냐면 바로 불신자에게 우리 리빙교회의 그 교회의 표가 아닙니까? 영혼 구원하여 죽어가는 영혼들, 하나님을 모르는 영혼들, 하나님을 떠나 있는 영혼들, 그리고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그 영혼들에게 우리의 발걸음을 이제 한 발자국 한 발자국 옮겨 나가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그들에게 우리가 크리스찬으로서 살아가 있는 그 살아가고 있는 모습을 그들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예수님을 만날 수 있다면, 영원 구원할 수 있다면 우리는 기꺼이 선한 노력과 희생을 바쳐야 되는 것입니다. 육 절의 말씀을 보시면 너희 말을 항상 은혜 가운데서 소금으로 맛을 낸 것 같이 하라. 그리하면 각 사람에게 마땅히 대답할 것을 알리라 말씀하여 주십니다. 너희 말을 항상 은혜 가운데서 소금으로 맛을 낸다는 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소금은 어떠한 역할을 하는 것입니까? 그렇죠. 맛을 내고 그 다음에 부패를 방지합니다. 그러면 여러분의 입술에서 나오는 이 말들이 어떤 말들이 나와야 되는 것입니까? 바로 친절한 언어, 그리고 성숙한 언어. 크리스찬의 언어는 그 생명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입을 통하여 나오는 이 말은 그것이 그 각 사람에게 전달되었을 때 독으로 다가서는 아니 됩니다. 깨끗하고 성결한 성숙한 언어를 사용할 수 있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사람에게 마땅히 대답할 것을 알리라. 이 말씀은 어떤 말씀이냐면 우리는 우리가 온유함과 그리고 모든 것에 대하여 알 수 있는 그 지혜는 우리가 가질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바로 성령의 도우심을 구하는 그러한 우리 삶이 되고 그러한 마땅히 대답할 그러한 내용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의 이 본문 말씀 육 절에서는 우리가 말을 할 때, 그리고 불신자든 그리고 크리스찬이든 서로 간에 말을 주고받을 때는 성숙한 언어, 그 바로 크리스찬의 언어, 그 사랑의 언어, 믿음의 언어, 그 언어가 사용되어져야 한다는 것이고, 그리고 그 사용되어지는 그 마음의 각에서는 어떠한 마음이 있으냐면 온유와 두려움으로서 항상 그렇게 말을 하고 행동을 하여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의 이 본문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첫 번째 무엇이냐면 기도와 기도에 힘쓰고 그리고 감사함으로 늘 깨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영적 리더를 위하여 기도하는 여러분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전도와 그리고 복음 전파의 가장 커다란 밑바탕이 되는, 바로 디딤돌이 되는 그러한 기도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는 불신자를 향하여 항상 기도하며 깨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 죽어가는 영혼들을 향한 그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는 가지며 세상 가운데서 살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는 은혜롭고 그리고 성숙한 언어를 사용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저 같은 경우에 하나 예를 들자면은 첫 번째 제가 다니던 직장에서도 그런 바뀌는 그런 역사를 저는 경험하였습니다. 첫 번째 저는 사용하는 말은 일단 모든 이들에게 욕설을 사용을 금지하였습니다. 서로 욕설을 하지 아니하고 그 다음에 비방하지 아니하고 그 다음에 불평 불만하지 아니하는 그러한 말들을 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차츰차츰 그 말들은 변화해가고 그 사람들은 변화해 갔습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이제 새로운 곳에 갔는데 이 사람들이 주고받는 말들은 저에겐 너무나 큰 영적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그 자리에 머물 수 있는 것은 이제 오늘의 말씀과 같습니다. 네가 하는 그 말은 은혜 가운데서 소금의 맛을 내라고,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라고 저는 그 자리에 보내셨다고 믿고 있습니다. 그래야 했을 때 나는 이제 그 소금의 맛을 냄과 같이 내가 사용하는 언어든 내가 하는 행동이든 크리스찬으로서 내가 변함없이 그런 모습을 그들에게 보였을 때 그 믿지 않는 그 불신자들은 이제 한 번쯤은 저를 향하여 물을 것입니다.
그리하였을 때 저는 아주 온유함과 두려움을 가지고 그들에게 대답할 것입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십자가 그 구속으로 말미암아 당신은 죄인 되었던 당신, 사망으로 향했던 당신을 이제 하나님께서는 구원하여 주셨고 저 천국 소망 가지며 살아갈 수 있는 생명 가진 자의 삶을 살아가실 수가 있습니다. 라고 저는 대답할 수 있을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너무나 감사드리옵나이다. 오늘 늘 기도하고 깨어있고 감사함으로 깨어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신 그 높고 깊고 넓은 그 뜻을 우리 사명자로 삼으신 우리의 본 모습에서 하나님 아버지 온전히 그 불신자들을 향하여 나아갈 수 있는 우리의 마음 허락하여 주시옵고 그들을 향한 그 사랑과 그들을 향한 그 희생을 감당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영혼 구원하여 제자 삼는 그런 삶으로 하나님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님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